이천십이 년 이후 두 번째 지역 현안 빠른 해결 시도. 박원순 서울시장이 조만간 강북구 삼양동의 구 평 옥탑방에서 한 달 살이를 시작한다. 현 장시장실을 운영해 지역 현안을 해결해보기 위해서다. 박 시장은 지난 이 일 삼선 취임 일성으로 책상머리에서 아무리 좋은 정책을 만들어도 절박한 시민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역부족이라며 강북구에서 한 달간 현장 시장실을 운영하며 지역 현안을 해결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십오일 서울시에 따르면 박 시장은 최근 한 달간 현장 시장실을 운영할 장소로 삼양 동이 실평수 구 평 집을 골라 월세 계약을 했다. 일 층 단독주택의 옥상에 얹어있는 옥탑방이다. 박 시장은 이곳을 집무실 겸 숙소로 활용할 예정이다. 박 시장이 삼양동을 고른 이유는 이곳이 강북구 내에서도 기반시설이 부족하고 복지 수요도 높은 곳이기 때문이다. 맞은편 미아동은 재개발 아파트가 많이 올라섰지만 구릉지인 삼양동의 주거환경은 제대로 정비되지 않은 상황이다. 다세대 연립주택이 들어차 불이 나도 소방차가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골목이 좁은 곳도 있다. 박 시장의 옥탑방 한 달 살이 는 십구일 이후 시작될 전망이다. 박 시장은 제십 대 서울시의회 첫 임시 회가 끝나는 이날 이후로 입주 날짜를 조율하고 있다. 서울시 관계자는 박 시장이 틈나는 대로 강북구 숙소에서 시청으로 출근하고 주말에도 동내에 머물며 시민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말했다. 박 시장은 이미 현장 시 장실을 운영한 바 있다. 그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은평구 뉴타운 미분 양 아파트에 입주해 구 일간 머물렀다. 당시 뉴타운 육백십오 가구가 미분양이었 으나 박 시장이 입주해 문제 해결에 나서자 다음 해 일월 완판됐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박 시장은 강북구에 머물며 이 지역 현안의 빠른 해결을 시도하는 한편 강남 강북 균형 발전 의지를 드러낼 것으로 보인다. 강 북구도 박 시장의 이사를 기대하고 있다. 강북구 관계자는 삼양로에서 오 이동까지 고도 제한 탓에 재건축 재개발이 전혀 안 되고 있다. 며 주거도 시환경 개선이 집중적으로 이뤄져야 한다는 점을 박 시장에게 건의할 것 이라고 말했다. 이승호 기자 더블유오엔디이알엠에이엔 골뱅이 제이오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